한울 사상과 영적 진화를 위한 명상. Hanwool 김준원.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목차 일. 한울말씀 이. 명상록 삼. 우주천주머릿말씀.
하늘 말씀, 질병과 자연 파괴. 에이즈와 에볼라 같은 것은 우리 인간이 자연을 파괴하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다. 깊은 밀림 속에 있던 동물들과 그들을 숙주로 하는 바이러스들이 밀림을 훼손하기 때문에 자꾸 노출되어 나오는 것이다. 이러한 바이러스에 의한 병들은 인간이 자연을 훼손시키는 것에 따른 벌의 성격이 있다.
명상록 제삼 권 이 장 사십칠 절. 우리가 사물을 바르게 관찰하려면 자기 위치의 파악이 우선되어야 한다. 자기 존재의 위치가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떤 것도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다. 기준점이 없기 때문이다. 자기가 기준점으로 존재했을 때 비로소 자기를 중심으로 전후, 좌우, 상하, 내외, 선후, 주종이 존재하게 되는 것이다. 앞뒤를 분간하지 못한다면 자기의 현실을 파악할 수가 없다. 자기 앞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희망이 기다리고 있는지, 가야 할지 멈춰야 할지도 모르고 뒤에서 무엇이 잡고 늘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누가 자기의 뒤를 밀어주고 있는지도 모른다.
WoojoochunjooMoritmalssm 제사 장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 세상자들에게 지금 때를 말해주고 조명해주고 증거해주며 부모가 매맞게 되지 않도록 해주라. 세상자들아, 산자를 우롱하거나 재미로 괴롭히거나 죽이거나 아프게 하거나 억지로 하게 하지 말고 산자를 속이거나 부리려 하거나 죽이거나 죽게 하지 말며 수명을 따로 조정치 말라. 모조품으로 속이려 말고 수도자를 조롱하거나 시도자를 막지 말라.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